네, 오늘은 제가 식당이 아닌 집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집에서 촬영하고 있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가게나 수산시장에 가서 회를 먹을 수도 있지만은 집에서도 회를 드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회사랑이 마트 회랑 배달회 둘 중에 어떤 게 좀 더 가성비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맛은 어떤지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마트회 같은 경우는 짜잔! 이마트에서 19,800원짜리 연어, 광어, 광어 지느러미, 도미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거를 샀습니다. 거의 2만원 돈에 이 정도, 뭐 양은 막 가성비가 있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나쁘지는 않다 정도요? 네, 그리고 보니까는 막 활어회라기보다는 뭔가 숙성회의 느낌이 납니다. 특히 도미는요. 그리고 이거는 배달회. 짠. 오, 배달회는 연어, 우럭, 광어 이렇게 3종이 들어가 있는 모든 회를 주문했습니다. 근데 원래는 제가 어사출도라는 그 프랜차이즈 횟집에서 회를 배달하려고 했는데 제가 살고 있는 일산의 어사출도는 그 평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배달의 민족에서 평가가 제일 좋은 곳으로 주문을 했고요. 이렇게 모든 회 소자가 35,000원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회보다 15,000원 정도 비싼데요. 2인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배달회 같은 경우는 소라랑 쌈 싸 먹을 수 있는 씻은 묵은지, 고추, 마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야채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지 물회 소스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는 가성비의 첫인상은 확실히 배달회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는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맛이겠죠? 제가 좋아하는 맥주들하고 곁들일 건데요. 회랑 같이 먹을 첫 번째 맥주는 지금 다음과 같은 스탠다드라는 세종 스타일의 맥주입니다. 살짝 산뜻한 게 좋아요. 와인은 조금 과하고 기존의 맥주는 뭔가 조금 아쉽다라고 할 때는 세종 스타일의 이런 맥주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 향이 너무 좋은데? 짠! 지금 이렇게 세종 스타일의 맥주를 한 잔 따랐습니다. 그리고 회를 먹을 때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죠. 간장하고 와사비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지금 여기 있는 이마트 회 같은 경우는 간장은 그냥 회간장, 살짝 달큰한 간장이 그냥 팩으로 조그맣게 들어있었고요. 생와사비가 들어있었습니다. 배달회 같은 경우는 생와사비가 아니고 그 가루와사비가 들어있었어요. 간장은 뭐 비슷한 회간장, 달큰한 회간장이 패킹되어 있었고요. 근데 저는 가루 와사비보다는 생와사비가 좋아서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했어요. 마트회부터 한번 먹어보죠. 이거는 광어인데 진짜 잘게 썰었네요.
맥주가 맛있네요. 광어회 같은 경우는 이걸 싹 들어보면은 아마 보일 텐데 얇아요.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면은 굉장히 얇습니다. 무슨 물회에 들어가는 회 마냥 나름 두툼하게 썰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상당히 실망스러운 비주얼이에요. 이게 뭘까 싶어요. 그리고 맛 같은 경우는 단맛이 조금 많이 느껴지는 걸로 봐서 숙성이 된 회네요. 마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데 숙성회를 쓰고 있었나 보네요. 회 맛은 막 특별하게 나쁘진 않아요. 헌데 이 사이즈가 나쁘네요. 조금 맛을 제대로 느낄 정도의 그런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배달회의 광어는 지금 이 앞에 있는 부위인데요. 배달회 광어도 뭐 크게 다르진 않네요. 간장에 푹 찍어서. 더 볼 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는 숙성 광어고요. 여기는 활광어예요. 숙성을 시키지 않은 그냥 생짜 그 광어인데요. 그래서 더 씹는 맛도 있고 그리고 더 신선한 그런 탱글탱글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살 자체의 단맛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얘 얇죠? 그리고 얘도 뭐 비교적 얇아요. 사실 그 식감에 따라서 두께를 다르게 썰어야 되거든요. 활어 같은 경우는 그 아무래도 단단한 그런 식감이 있다 보니까는 비교적으로 얇게 썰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광어를 먹었을 때에는 비슷한 두께더라도 뭔가 더 씹는 맛도 있고 더 맛있게 먹었어요. 하지만 숙성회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물러지기 때문에 좀 더 두꺼워도 되거든요. 훨씬 두꺼워도 되는데 얘는 이해가 안 되네요. 그냥 물회용 회인 것 같아요. 네, 일단 광어 같은 경우는 배달회가 훨씬 낫네요. 활광어가 훨씬 맛있어요. 잘못됐어요, 이거는. 자, 다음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연어. 짠, 연어예요. 근데 연어 같은 경우는 두꺼울 줄 알았는데 얘도 별로 그렇게 안 두껍네요. 그리고 마트회. 보면 비슷해 보이는데 배달회가 훨씬 두껍습니다. 한 1.5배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얘도 뭐 일단 먹어보죠. 마저 먹고 얘기할게요. 배달회가 훨씬 맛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맛이 없어요. 그냥 연어 맛은 그렇게 편차가 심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비린 맛이 있을 경우에 좀 심할 수 있어요. 근데 비린 맛이 없는데도 이렇게 맛 차이가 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이 없네요. 진짜 맛이 없어요, 마트회. 물론 날마다 상태가 다를 수 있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맛이 없어요, 연어. 맛이 없는 게 딱 먹었을 때 드는 생각이 무른 회를 먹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뭔가 특유의 그 잡내라고 해야 될까요? 군내? 마트에서 회는 바로바로 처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맛이 없어도 되나? 이번엔 종류가 달라요. 얘는 도미고요. 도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가 안 되는데 딱 보아하니까는 숙성이네요. 이번엔 배달회에서 온 우럭. 근데 이 우럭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뭐 광어 우럭이 흔하다 보니까는 조금 저렴한 생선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대가리가 커서 그렇게 살이 많이 나지 않고 막 저렴한 생선이라고 볼 수 없는 생선 중 하나입니다. 맛도 있고요. 이 우럭도 한번 먹어볼게요. 보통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숙성회를 먹었을 때 상당히 실망하는 경우가 있어요. 회 자체의 식감이 완전 달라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농어랑 그리고 여기 있는 도미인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탄력 없이 그냥 딱 끊어져 버리는 질감이 이게 회 맞아? 신선하지 않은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마트 도미회가 그 느낌이에요. 그리고 숙성회라고 생각하고 먹어도 정말 이렇게 감동이 없는 숙성회는 상당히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laughs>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이제 엔가와 리뷰를 할 건데요. 하지만 잔이 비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두 번째 맥주를 까고 나서 또 리뷰를 해볼게요. 짠! 링곤베리라는 열매가 있는데요. 그 열매를 이용해서 만든 맥주입니다. 살짝 상큼한 맛이 나는 게 회랑도 어울리는 맥주입니다. 링곤베리가 들어간 약간 새콤한 맥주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마저 해보죠. 엔가와. 마트의 엔가와 회를 볼 때마다 와, 진짜 두툼해서 맛있겠다 라고 했었던 정말 기대가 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보면은 두툼합니다. 커요. 솔직히 이거는 배달회를 한번 이겨줘야 돼요. 이렇게 큰 엔가가 나오려면은 상당히 큰 광어를 잘라야 되는데요. 배달회 같은 경우는 큰 광어를 취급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얘가 더 맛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대되는 마음으로 이거지. 약간 와인 같으면서 와인하고 주스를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맥주예요. 얘는 회랑 잘 어울려요. 네, 아무튼 본론으로 가면은 기름짐이 싹 터지고 식감도 있고 두툼하고 다 좋습니다. 헌데 전체적으로 약간 비린 맛이 느껴지네요. 선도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지켜본 바로는 거의 12시부터 회를 내놓는 것 같은데 냉장고에서 6시간 있는다고 이렇게 비린내가 날 수 있는 걸까요? 제가 살고 있는 일산 쪽 이마트는 지금 이거 관리 잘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곳도 같은 시스템으로 간다면은 마트회는 진짜 맛이 없어요.
그리고 가성비도 양을 봤을 때 떨어지고요. 그냥 먹기만 좋게 딱 포장해놨다, 딱 그 느낌입니다. 근데 엔가와는 씹는 맛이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은 이렇게 작죠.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마트의 엔가와 같은 경우는 기름기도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두껍다 보니까는 씹는 것도 많고 그런 점에서 좋았지만 전체적으로 비린 맛이 나서 얘는 별로였어요. 배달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광어로 쓰지 않은 것 같아요. 엔가와가 그렇게 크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기름짐은 덜하긴 했는데 일단 비린내가 나지 않아서 좋았고요. 활어다 보니까 그 탱글탱글한 식감이 있는 게 그게 좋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회는 여기는 물회 소스에 넣어 먹기는 좀 아쉽고요. 배달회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챙겨주는 것도 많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하지만 마트회 같은 경우는 숙성회고요. 그리고 비린맛도 너무 많이 났어요. 여기는 물회 소스가 없었으면 먹기 힘들 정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트마다 다르겠지만 굳이 마트에서 회를 먹기보다는 평가 좋은 집 주변의 배달 횟집에서 주문을 해서 먹는 게 이것저것 챙겨주는 것도 많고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회를 집에서 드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